십일 주차 보강 이 이십칠 일 것 이 교시 수업 시작합니다. 세 번째 거 어, 파일 new에서 자기 어, 수험번호 성명 삼에서 얘는 얼마냐면 육백에 사백입니다. 칠십이 알지비 팔 비트 white에서 오케이를 하면 이런 판형이 하나 생성이 됩니다. 자, 그래서 얘는 배경색이 있습니다. 첫 번째 그림 효과. 지금 이제 어느 정도 요 정도 했으면은 패턴을 어느 그 눈치 빠른 사람들은 이해를 했을 겁니다. 첫 번째, 첫 번째 이미지 작업을 하고, 두 번째 layer 작업, 아니, 그 모양 shape 작업을 하고, 세 번째 크게 위에 맨 마지막에 텍스트 작업하고, 크게 어, 그, 어, 큰 작업 흐름은 이런 식으로 작업이 된다는 얘기죠. 그죠? 그 중간중간에 이제 어, 뭐가 끼어들긴 하지만, 그죠? 자, 그래서 먼저 배경, 배경은 씨씨에프에프 구구로 이 흰색 배경인데 여기에 그 배경색을 넣어라, 넣으랍니다. 우리 그거 많이 했었죠. Edit, Fill, 뭐로 컬러, 여기에다가 씨씨에프에프 구구, 씨씨에프에프 구구에서 오케이. 자, 하겠습니다. 오케이. 그럼 요 색깔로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들어갔고, 두 번째 <clears throat> 그 필터 패킷 단면화를 적용하고 layer mask는 가로 방향으로 흐릿하게 하랍니다. 뭐 몇 번을, 어, 오 번을, 오 번을 열어보겠습니다. 오 번 참고 파일 소스 파일 일, 이, 삼, 사, 오 번 얘입니다. 얘, 얘인가? 맞나? 그죠? 맞네. 오 번 파일을 열어보겠습니다. 열어서 요 파일인데 요 얘를 이쪽으로 옮겨주고, 옮겨주고, 자, 요겁니다. 알겠습니다. 파일을 이쪽으로 옮겨주고, 옮겨주고 사이즈를 Edit, 아, 가만있어 봐. 이거 안 흐트러졌지? 자, Edit Transform, 자, 보겠습니다. Edit Transform 그래서 사이즈 조절해 해주고, 그 다음에 방향, 방향 새가 오른쪽 바라보게 이렇게 조절해 줍니다. 조절해 주고 해줬습니다. 그리고 나서 필터를 <clears throat> 주는데, 필터, 필터 갤러리 보겠습니다. 여기에서 보면 어디에 있냐면 첫 번째 거 볼까요?
셋, 여기 없네. 두 번째 없네. 세 번째 distort 없네. 네 번째 없죠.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어? 못 찾았네. 이건가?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자, 없습니다. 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cancel, <clears throat> 필터, blur 없습니다. Distort 없습니다. 노이즈 없습니다. Pixelate, 어, 여기 있네요. 그죠? 여기 있습니다. 자, 필터 빨리빨리 찾아야 돼요. 여기에서 보면 여기 있습니다. 요거 적용시켜주고 그 다음에 layer mask를 어떻게 하냐면은 가로로 흐릿하게 하랍니다. 자, 예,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layer mask 쪽으로 이렇게 클릭을 하게 되면 얘를 가리거나 가리거나 보일 수 있습니다. 이거 궁금하셨죠? 이렇게 가리거나 보일 수가 있습니다. 이게 가리면 가리면 요 배경, 그죠? <clears throat> 가리면 요 배경 이렇게 갖고 가리면 이렇게 보이면, 그죠? 보이면 여기가 투명하게 검정색 부분이 투명하게 가려져서 밑에 배경이 이렇게 올라오는 거죠. 그죠? 이렇게 해서 올라옵니다. 자, gradient 예, 그 뭐를 주라면 layer mask 가로 방향 흐릿하게 하면은 얘 이제 그 <clears throat> 아, 필터를 적용하고 layer layer mask 보여라 라는 layer mask를 적용한 다음에 layer mask가 선택된 상태에서 gradient 전경색에서 배경색, 그죠? 전경색에 배경색 해가지고 여기서부터 이렇게 gradient를 주면 여기는 검정색, 여기는 흰색 해갖고 검정색은 여기가 가려져서 밑에 있는 어, 배경이 올라오는 거죠. 그죠? 이렇게 해서 어, 만들어 줍니다. 그 다음에 예, 파일 요거죠. 요거 열어가지고 따주고 따서 뭐를 주냐면, 그죠? Bevel and Emboss를 줍니다. Bevel, 어, 잠깐만.
요거죠. 요거 요거 요거는 bevel and emboss 어떻게 주냐면 up down이 있는데, 그죠? Up으로 해서 사이즈, 그죠? 이런 것들 좀 한번 해보시고 이렇게 이렇게 줍니다. 그 다음에 그 위에 다시 꽃, 꽃도 꽃도 따가지고 drop shadow만 줍니다. Drop shadow만 줍니다. Drop shadow만 줍니다. 그러니까 이미지 지금 작업하는 거죠. 그 위에 다시 새, 알, 새 알, 어, 새집 둥지 따가지고 얘도 bevel and emboss deco 버크죠. 데코 좀 튀어나오고 들어간 것 같은 그런 효과를 좀 줍니다. Down, up, 어, 요거죠, 요거 down, up, 사이즈 이렇게 가지고 줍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제 보면 이미지 layer에 관련된 겁니다. 그리고 이제 어, 모양, shape에 관련된 것 하겠습니다. 자, 어떤 거 하냐면 자, 요 shape 요거 있습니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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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하트 있죠? 한번 선택하고 shape shape 선택해서 하트가 거기 내가 몇 군데 있었죠? 여기하고 그 다음에 여기 있었죠. 요 하트 안쪽이 흰색으로 되어 있는 하트 얘를 갖다가 넣는 거죠. 그죠? 그리고 나서 effect은 얘를 뭘 주냐면 inner shadow를 줬습니다. Inner shadow. Inner shadow 해갖고 inner shadow 설정은 뭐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줬습니다. 주라는 대로 줬으면 됩니다. 그 다음에 그거를 다시 똑같은 걸 복제해서, 그죠? 복제했습니다. 얘를 복제하는, 복제하는 방법은 layer, duplicate layer 하면 되죠. 그죠? 자, layer 복제한 다음에 이거를 다시 어, 회전했습니다. 회전은 edit, transform, rotate 해가 회전시켜주고 그리고 이거에 대한 어, shape에 대한 색상은 fill 여기에서 어, color picker를 호출한 다음에 여기에서, 그죠? 여기에서 어, 넣어주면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넣어주면 됩니다. 자, 모양 다시 음. 그 위에 다시 모양 요거 그 얘는 얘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가지고 자, 보면은 멀리 가서 찾다 보면은 이거 찾기 힘들어요. 얘는 기본 세팅되어 있는 값입니다. 요거예요. 어, 요거를 이렇게 뒤집은 거예요. 그죠? 요거를 뒤집은 겁니다. 그래가지고 요거 호출해가지고 여기에다가 Bevel and emboss 주고, 그다음에 gradient overlay, 우리 gradient overlay 무지하게 많이 나왔습니다. 그죠? Gradient overlay, 아, color picker, 아, 아, gradient editor 호출한 다음에 여기에서 색상이 요거, 시작 색상, 끝 색상, 그래서 끝 색상이 요거, median 값은 그냥 가운데, 그죠? 하나 더 추가할 때는 그냥 클릭하면 손이 나왔을 때, 어, 화살표가 아니라 손이 나왔을 때 클릭하면은 색상이 추가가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아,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뭘까지 했냐면, 뭐까지 했냐면, 아, 저기까지 한 거죠. 그 shape까지 한 거죠. 자, 이제 마지막으로 문자에 관련된 거 하면 됩니다. 문자 T자 선택해서, T자 선택해서 글씨를 씁니다. 글씨를 씁니다. T자 선택해서 <clears throat> 글씨를 쓰고, 그죠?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그러니까 T자 선택해서 <clears throat> 글씨 쓰고, 그 다음에 Arial Regular 보통체에다가 삼십이 포인트, 색상은 흰색, F가 여섯 개, layer style은 그림자 효과 합니다. 그림자 효과. 그래서 얘를 effect은, 그러니까 layer의 layer style은 effect은 어, 그림자 효과 drop shadow 주고, 그 다음에 stroke 반드시 아웃으로 줍니다. 삼 픽셀만큼 아웃으로 해서 줬습니다. 그죠? 이렇게 해서 줬습니다. 선의 색깔은 육육공공육육, 육육공공육육 해가지고 지정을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stroke하고 drop shadow 지정한 다음에 아, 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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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자 선택하고 T자 선택하고 글씨를 입력합니다. 아기 아기새를 돌보는 어미새 입력하고 입력하고 어, 돋움, 얘는 돋움 이십칠 포인트, 그죠? Layer style은 gradient overlay, 어떤 색에서 어떤 색, stroke는 이 포인트에 에프에프에프씨씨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얘도 stroke 부터 볼 거야. 이 포인트의 stroke 색상은 에프 네 개 씨씨 지정을 해주고 아웃입니다. 그리고 gradient overlay 얘도 첫 번째 색 <clears throat> 컬러를 어떤 색깔, 어, 또 죽었네.
삼삼구구육육 해주고 그 다음에 끝나는 색 컬러 F 공이 네 개, 에프에프 공이 네 개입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gradient overlay를 적용합니다. 적용해가지고 얘를 이제 완성을 했습니다. 이렇게 완성을 했으면 얘도 이제 끝난 거죠. 어, 파일, 아, 파일, save as 제이피지로 저장하고 이미지, 이미지 사이즈 십분의 일로 줄여준 다음에 피에스디로 저장하고 그러면 아, 두 번째 그 아, 이 교시 세 번째 아, 세 번째 아, 그 작업이 끝났습니다. 자, 그래서 어, 십일 주차 이십칠 일 이 교시 수업을 마칩니다. 수업 끝. 이 교시 수업 끝.